골프클럽 H가 준비한 특집 태국 유니랜드 골프클럽 버라이어티 레슨, 진짜 필드에서 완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골프 좀
잘 치자.
브라보방입니다.
김운호 프로입니다.
네, 저는 지금 티박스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언제 어느 때건 항상 첫 번째로 맞이하는 곳입니다.
아, 예, 그렇죠.
네, 골프를 시작하는 1월에서부터 마무리하는 18월까지 저희가 제일 먼저 발을 디디는 곳이죠.
네. 네.
네, 희한하게 정말로 티박스에서만큼은 부정적인 생각들이 더 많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좀 더 멀리 많이 날아가고, 그죠?
네네.
그리고 내 눈에서 지금 말씀하신 위험 요소들이 더 넓게 보이는 곳이 사실 또 티박스거든요.
그렇죠.
네, 티박스에 올라왔을 때 어떻게 하면 심리적으로 이걸 좀 해소할 수가 있을까요?
네. 저는 솔직히 다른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아, 다른 생각을 아예?
네. 네.
예를 들면
골프를 칠 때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이런 경우 좀 느껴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몸이 많이 <laughs> 피곤하고 막 골프에 대한 잘 쳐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었을 때 오히려 더 잘 맞게 되는 날이 있잖아요.
아,
생각을 조금 많이 비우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연습장에서 했던 그 많은 생각들을 정말 코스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내 몸이 치는 거지 내 머리가 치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냥 몸이 반응을 하게 내비두는 것도 좀 좋은 느낌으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좀 비우시고, 뭐 다른 생각들, 뭐 조경들 막 예쁜 거 많잖아요. 뭐 저 물 안에 있는 뭐 오리들, 예, 뭐 저 날아다니는 <laughs> 새들 보시면서 조금 마음을 비워 놓으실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쁜 거, 예쁜 여자,
내가 그 생각했다니까. <laughs> 내가 얘기 안 하려고 <laughs> 내가 얘기 안 했어.
예쁜 여자, 예쁜 여자 생각 괜찮네요.
네. 네. 네.
네. 자, 지금까지 이제 김운호 프로님께서 심리적인 티박스에서 심리적으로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심리만 중요한 건 분명히 아니니까요.
네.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처했을 때 티박스에서 좀 대처할 수 있는 요령, 지금부터 김운호 프로님께서 깔끔 명료하게 정리해서 콕 집어서 탁 던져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내가 치는 공이 그 위험 요소가 있는 지역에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는 훨씬 더 그곳을 피해서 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슬라이스가 날 때도 있고 훅이 날 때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날이 있을 때는 오히려 더 그쪽으로 공을 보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쪽으로 공을 쳐내려고 자꾸 노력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만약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면 페어웨이 우측에 아주 큰 해저드가 그 홀 끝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일단 티박스에 올라오시면은 머릿속에는 저 물분이 안 보이시겠죠? 네, 물만 자꾸 머릿속에 가득 차 있으실 겁니다. 절로 보내면 안 돼, 절로 가면 안 돼, 절로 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많이 있으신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에이밍 자체를 저 물 방향으로, 네, 타깃을 잡은 다음에 지금 제가 alignment를 섰을 때도 저 물 방향으로 공을 쳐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심리적인 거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저 물로 친다고 자꾸 생각을 하면 나도 모르게 몸이 저 물 방향으로 보내지 않으려고 스윙을 이렇게 돌려 감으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훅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좌측 방향으로 보내시려고 하시면은 티박스, 제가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티박스 좌측에서 우측 방향을 타겟으로 잡았고요. 훅이 나시는 분들은 티박스 우측에서 좌측 방향으로 타겟을 잡으시면은, 자, 훅이 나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많이 감기는 걸 방지해서 저쪽으로 공을 보내지 않으려고 하시기 때문에 반대로 어깨가 먼저 빠지면서 공을 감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내치시게 되겠죠. 네. 많이 컨디션이 안 좋으신데 연습장에서는 잘 맞았는데 갑자기 슬라이스가 난다, 갑자기 훅이 난다 하셨을 때는 지금 같은 방법을 사용하셔도 순간적으로 고치실 수 있는 어느 한 가지 팁이 되니까요. 꼭 지금처럼 한 번씩은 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야, 이거는 근데 저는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좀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네. 네네.
왜냐하면 대부분의 이제 레슨을 보면 슬라이스가 나면 좌측으로 에이밍을 잡고 훅이 나면 우측으로 에이밍을 잡으라고 얘기를 듣는데 지금 이거는 상남자네.
네. 네. 네.
배짱이 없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자, 좌측으로 슬라이스가 나서 좌측으로 더 에이밍을 잡으시게 되면요, 어느 정도 공이 그 투어샷, 관광샷 <laughs> 옆홀로 출발했다가 다시 이쪽으로 들어오는, 네, 슬라이스가 더 발생하게 되고요.
네. 나갔다가
반대로 에이밍을 잡으시면은 훅이 더 발생을 하게 되니까. 네, 네.
오히려.
왜냐면 슬라이스가 나면은 궤도상으로 많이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좌측을 더 보시게 되면은 공을 더 아웃에서 in으로 치시니까 거리상으로 손해로 아주 많이 보시고요.
네.
고쳐치기보다 그건 아주 편법에 불과하고요.
피해가는 거.
그렇죠. 네. 아, 정말이에요. 네, 정말 꼭 한번 이 방법은 한번 해보세요.
네.
연습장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네, 연습장에서 타석의 위치를 조정하셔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좌측 끝, 훅이 나시는 분들은 우측 끝에서, 네, 꼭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은 아, 공이 정말 별로 날아가지 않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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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이 방법은 멘탈을 이기고 내 몸을 믿고 스윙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이게 만약에 성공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티박스에서 조금 더 편안한 플레이를 하실 수 있겠네요.
티박스에서 에이밍을 그쪽으로 잡으시고 쓰셔서 페어웨이가 시각적으로 눈에 들어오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페어웨이 쪽으로 공을 보내려고 합니다.
네.
네. 일반 사람들은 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측으로 공을 더 내치진 않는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건 저도 좀 약간 충격적인 레슨이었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이 태국 유니랜드에서 참 즐거운 시간을 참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김운호 프로에게 태국이란?
나만의 안식처. <laughs>
한 1년에 한 번 정도 나를 위한 상이라고 할까요?
네. 네.
아니면 나를 위한 시간? 네, 이런 식으로 온다면 분명히 아주 저렴하게 그리고 부담 없이 이런 즐거운 골프장에서 자신을 휴식할 수 있는 정말 말씀대로 안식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10만 원짜리 적금 하나 주세요. 1년 뒤에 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고. 아니면 개를 하세요, 개를.
아, 그런 분들 요즘 많이 계세요.
<laughs> 골프개. 어? 아주 개같이 모아서 쓰는 거지.
개
개같이, 개같이.
형처럼.
<laughs> 네, 지금까지 특집 유니랜드 골프클럽에서 함께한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 좀
우리 개형과 함께한 <laughs> 김운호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진짜 개는, 에?
잘 치지 않았는데?
뭐
골프점으로 끝냈어요.
개형과 함께한 잘 치자.
골프 좀? 쟤 뭐야, 피디. 쟤 왜 이렇게 들어? 쟤도 요즘 출연하고 싶은 거 같잖아? 자꾸 니 쳐.
아, 찍어드려요?
어? 한번 찍어줘? 일로 와봐. 찍어줄게. 요즘 막 털어갖고 들어와, 방송에. 웃긴 사람이야. 아니, 없으면 없는 대로 가면 되지.